이 영상은 서울관광재단과 서울다누림관광센터가 함께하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서울투어 컨텐츠입니다. 서울관광재단과 다누림센터가 함께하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서울여행 컨텐츠. 지금은 문화비축기지 앞에 나와 있습니다. 문화비축기지는 지하철과 버스를 통해 올 수 있습니다. 지하철 육 호선에 위치한 월드컵 경기장역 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도보로 십이 분 거리에 입구가 있습니다. 버스로는 지선버스 칠공일구, 칠칠일오 번과 간선버스 오칠일, 칠일공 버스를 탑승하시면 되고요. 월드컵 경기장 서측 문화비축기지역에서 하차 후 육 분 정도 걸어오시면 됩니다.
네, 입구 옆엔 안내동이 있는데요. 안내동에서는 오디오 가이드를 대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네, 보시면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대여가 가능하고요. 적용되는 언어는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, 중국어, 일본어까지 된다고 합니다. 어, 신청서랑 신분증만 이제 제출을 해주시면 무료로 대여할 수 있다니까요. 꼭 대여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안내동에서부터 쭉 백 미터 정도 걸어오시면 이곳 설비동이 있습니다. 설비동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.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짜잔! <laughs> 따라오시죠. 네, 지금 올라와 보니까 이렇게 탱크들이 있어요. 이 탱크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원래 이 탱크는 오일 보관소로 활용됐다고 하는데요. 현재는 문화공간으로 탈바꿈을 해 새로운 분위기를 이끌어냈다고 합니다.
네, 올라오니까 이제 석유 비축기지에 대한 설명들이 모여있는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. 석유 비축기지란 비상시를 대비하여 마련한 수도권 민간 비축유 저장시설이라고 해요. 이 석유 비축기지를 요즘에는 문화생활을 할 수 있게 네, 장소를 마련해 놓은 곳이라고 합니다. 네, 여기는 에코 브리지인데요. 옛날에 기름이 담겨있던 저유소 안에서 이제는 영상과 소리를 통해 또 하나의 예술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 같이 들으러 가보시죠.
스피커에 웅장한 사운드가 있어서 본래 석유 탱크가 많았던 이 공간을 문화 공간으로 변화하고자 했던 그 노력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.
네, 여기는 티식스 커뮤니티 센터입니다. 하늘을 동그랗게 볼 수 있는 옥상마루와 생태 도서관이 있습니다.
생태도서관에서 엘리베이터로 한층 올라가시면 카페가 있습니다. 조용한 도서관에서 한층 올라가 복작거리는 분위기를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서울관광재단과 다누림센터가 함께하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서울여행 콘텐츠. 지금 보셨던 장소 외에도 문화마당, 공연장, 파빌리온 등이 있는 문화비축기지였습니다.
오늘도 다누림 관광센터와 함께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